예, 제가 군대 있을 때 십 킬로미터.
아, 그게 운동이죠.
야, 내가 이게 육상 선수들하고 같이 한.
한번 어떠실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백만 건강도시 인천 달려라! 네! 맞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대한민국이 부러워하는 대표적인 발전 도시입니다. 인구가 이제 지금도 삼백십만 명이 넘었어요. 그리고 경제적으로는 대한민국 제이의 경제도시가 됐어요. 이것을 넘어서 시민이 행복한 제이의 도시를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고, 행복의 전제는 뭡니까? 건강해야 돼요. 건강하지 않고 행복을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저도 여러분과 함께 달리면서 이 가을의 정취를 만끽하고 또 인천의 희망을 노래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멀리 뻗어내실게요. 옆구리를 더 길게.
인천, 인천 화이팅!
자, 그러면 다 같이 함성으로 카운트다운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부터 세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출발! 인천 파이팅! 인천 파이팅!
시장님 평소에 운동은 좀 하세요?
운동할 시간이 없어서 잘 못하는데, 예, 그래서 저 시간이 없다 보니까 내가 집에 이십오 층 사는데 걸어 올라가요.
네. 아유, 운동하셔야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네. 네. 어, <laughs> 이십오 층을요?
예.
아, 그럼 그게 운동이죠.
이제 시월 달에 수직 마라톤 해요, 인천서.
네. 아, 알고 있습니다. 네.
예, 거기도 출전해요, 제가.
아. 신호 받겠습니다.
달려라 대한민국, 달려라 인천.
네. 시장님께서 이렇게 또 시민들하고 같이 뛸 수가 있어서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게 얼마나 좋아요. 이 그 좋은 날씨에, 예?
네.
아름다운 우리 중앙공원에서 시민들과 함께해서 저도 행복합니다. 달리기, 그 다음에 이제 많이 자전거, 등산.
네.
요새 이제 맨발 걷기가 또 붐을 일으켜서 제가 맨발 걷는 장소를 많이 지금 해놓고 있어요.
네. 아, 인천대공원 쪽일까요? 네.
대공원도 있고 송도도 이번에 해놓고 각지의 동네마다 이제
네. 아.
조금 아쉬움이 있다면은 뉴욕의 센트럴 파크나 런던의 하이드 파크처럼 조금 이 더 폭을 넓혀놨으면 하는 생각이 드는 게, 이게 다 좋아요.
네. 아, 맞습니다.
길도 다 굉장히 멀고 그런데 폭이 좁아.
네.
이게 이게 이제 중앙공원.
저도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예.
네.
근데 송도 같은 경우가 그 센트럴 파크를 잘 해놓은 거예요.
맞습니다. 네. 실제로 센트럴파크에서 달리기 하신 분들이 인천대공원 다음으로 많은 것 같아요.
아,
제가 달리기를 항상 하는 사람이라서 <laughs> 달리기 하러 가거든요.
예.
정말 많습니다, 지금.
인천 대공원 같은 경우는 아주 좋은데요. 거기가 굉장히 넓죠, 거기는.
인천의 마라톤 동호인들은 인천대공원이 마라톤의 메카예요. 메카. 예.
아, 아침에 오면 많은 사람들이 그 걷기, 뭐 달리기를 하고, 봄에 벚꽃 축제하고 때 막 십만 명씩 와요.
예. 예, 어마어마하죠. 여기 인천중앙공원도 좀 그렇게 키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시장님?
아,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요 폭이 작은 게 이게 아마 칠십, 팔십 미터가 될까?
<laughs> 예.
이게 여기를, 여기를 센트럴 파크로 한 삼백 미터 높이로 해놓고 이 건물들을 그 외곽으로 뺐어야 돼.
아,
그랬으면 명실공히 센트럴 파크가 되지. 그리고 여기 그러다 보니까 단점이 이게 중앙공원이 도로로 단절이 되는 거야.
네.
연결이 안 돼서 일부는 육교로 해놓고, 근데
근데 저는 그냥 그냥 뛰면서 어우 좋다, 나무도 있고. 근데 역시 시장님께서는 이제 다니시면서 아, 여기 좀 여기 좀 불편하신 거구나 <laughs> 이렇게 확실히 생각이 다르시네요.
계획, 계획하고 계시죠? <laughs> 네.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이제 새로 신도시가 되면 이렇게 계획적으로 어, 토지 이용을 다 제대로 맞춰서 녹지도 만들고 또 공원도 만들고 문화공간도 만들고 그러는데, 이제 원도심, 구도심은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
네.
마라톤 할 때
네.
제일 힘든 게 이제 반환점을 향해서 갈 때 힘들다는 거야. 반환점 돌면 차라리 그때는 그냥 자동으로 관성에 의해서 가는데,
네. 네.
내가 군대 있을 때 십 킬로미터 완전 군장을 하는데, 완전 군장하고 총, 야, 진짜 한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될 때가 정말 힘들더구만.
네.
근데 반환점 돌고 나면 에라, 이제 반환점 도는 거고 그냥.
아까워서라도 가잖아요.
예.
여태까지 온 게.
가만 있어봐. 우리가 일 점 오, 이게 좀 시민들하고 같이 가야지.
네.
우리 뭐 셋이서 달리는 것 같다.
시, 시장님이, 시장님 너무 느려요.
시장님 페이스가
아, 그래서 그런 거야?
아, 네,
아니,
<laughs> 시민들이
아,
아까,
너무 아파요.
그런가요?
아까 신호대기에 걸려서 그랬어.
지금 시민들 저기 있어요. 맞아요. 저희 걸리기도 했고요.
예, 예, 그래.
네.
아, 저는 저희가 제일 선두인 줄 알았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에요.
어, 자, 이조, 이조 화이팅!
이조, 이조 빨라요. 같이 가요. <laughs> 이조 빨라요.
같이 가요.
여기 학생들이 많네.
화이팅! 어디, 어디 육상부?
운동부들이에요, 운동부들.
석정초등학교 육상부야? 야, 내가 이게 육상 선수들하고 같이 하다니.
파이팅! 여러분 파이팅!
화이팅!
이조 파이팅!
할만하세요? 네?
시장님 있습니다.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아이고.
이번에 파리올림픽 철인 삼 종 경기에 출전한 김황태 선수라고 알아?
아, 우리 인천 아, 패럴림.
여기 두 팔이 없잖아. 근데 마라톤, 수영, 사이클 삼, 삼 종 출전했잖아.
네.
와, 수영이 되나요? 사이클도.
사이클은 의수를 달고 하는 거야.
네.
이십 킬로미터. 그 다음에 수영은 세느강을 건너고, 그 다음에 마라톤을 하고.
대단한 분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거 못한다고 해서 되겠어?
<laughs> 오늘 마라톤 대회는 아닌데 마라톤 대회 같아요. <laughs> 풍선 달고 막 뛰니까.
마라톤 아닌가요?
사십이 점 이구 표정은.
어, 충분히 수분 보충 운동 후에 해주시면은 자, 오조도 멋지게 완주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좋아요. 어, 잘 나온다. 멋있어.
네. 화이팅!